오케이. 오케이. 우와, 갖고 가, 나 갖고 가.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우와, 좋아, 좋아. <laughs> 우와, 이거 지 맘대로 놔줘 그냥. 아, 나 물이 겁나게 빠졌어요. 모래 턱도 생기고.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어따, 지금 아버지를 모시고 신북 어디에 위치한 지금 좀 평지형 평지형 저수지에 와 있는데 포인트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오랜만에 왔더니 여기는 상류였는데 완전히 모래턱이 흙이 막 다 밀려 내려왔네요. 여기가 제 차 앞에가 물 들어오는 샘물 유입구인데 흙이 막 엄청 내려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언덕을 만들어 버렸고, 와, 연이 여기가 연밭인데 연이 이렇게 길게 뻗치는 거는 또 처음 봤습니다. 저쪽 원래 하류에 제방권에 좀 연이 있고 여기는 마른 밭이고 맹탕이고 그랬거든요. 뭐 아무튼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 오늘 추석 연휴 바로 전날입니다. 아, 기대되네요. 고기가 잘 나왔다고 하니까 빨리 저쪽에다가 아버지 옆에서 한 이십 미터 오른쪽에 앉아서 옥수수 미끼를 사용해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대를 펴고 조금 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가, 오는 길이 한 오십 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 차까지 오십 미터 정도 되니까 편하게 좌대 펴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막 월척이 나온다고 하니까. <laughs> 아, 이제 대편성을 얼추 마무리 해놨습니다. 지금 맨 왼쪽에 삼십육, 삼십육, 그리고 사십이 칸, 그리고 삼십육, 저기 사십팔, 삼십육, 사십팔, 삼십이, 뭐 사십사, 사십이, 사십사 이런 식으로 좀 지그재그로 좀 편성을 해놨는데, 제가 긴데, 아주 긴데도 오십팔 칸들, 육십 칸들 좀 사용을 좀 안 하려고 오늘 지금 제가 파스 붙이고 있거든요. 최근에 운동에 재미가 들려가지고 막 운동하다가 아유, 파스가 들러붙었네. <laughs> 여기 지금 팔목에 파스 붙이고 있습니다. 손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주 긴 데를 안 쓰려고 차에다 지금 다 내려놨는데, 여기 보니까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이 왼쪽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는 수심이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밖에 안 나오고, 여기서 오른쪽으로는 조금 더 깊이 나옵니다. 그래도 메타가 안 나와요. 일 미터가 안 나오는 얕은 수심이라서, 우리가 장대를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수심이 얕을 때 장대를 치면 엄청 멀리 날아가요. 진짜 와, 저기까지 날아간단 말이야. 그렇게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멀리 날아가는데, 보니까 저기 멀리 지금 사십팔 칸에서 왼쪽으로 저 멀리 그 이렇게 마름이 딱 끝나는, 그래서 이렇게 터진 그런 구간이 있는데, 거기다 하나 넣어놓고 여기 전방에 보이는 사십팔 칸 지금 약간 왼쪽으로 흘러왔는데 잔챙이가 계속 건들고 있어요. 거기를 넘겨서 육십 칸 하나 넣고, 저 오른쪽에 연이 이제 끝나는 그 맹탕, 맹탕 구간에다가 오 점 팔 칸을 좀 넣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편성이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낚싯대는 많이 들어갔는데 짧은 데에서 입질이 안 오면 걷어들이고 긴 데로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편성해서 낚시하고 기대는 됩니다. 큰 놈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뭐 포인트가 너무 이쁘네요, 진짜. 휘둘러야 되겠습니다. 아, 바람 부니까 긴 데는 찌가 잘 안 보인다. 좌대는 완전 물에 잠겼는데 지금 입질이 한 번도 안 오다니. 오케이. 오케이. 우와.
<laughs> 아니, 오 점 팔 칸에 입질이 와가지고 그거 기회를 보고 있는데 옆에 사십팔 칸이 싹 올라와갖고 있네요. 오, 좋아. 사이즈 좋다. 와, 아홉 시 턱걸이 정도 되겠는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김밥 먹고 있거든요 지금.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오, 좋아 좋아. 계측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근데 계측하기가 어렵네. 이따가 할게, 이따가. 지금 좌대가 잠겨가지고 수심이 얕으니까 붕어가 튀어 올라버리네. 와, 좌대가 완전히 침수 직전입니다. 침수 직전. 아, 침수 직전이 아니라 다 빠졌습니다. 빠지기는 전부 다 지금 완전히. 왜? 우와, 일로 가야 막. 우와, 걸렸다. <laughs> 방금 넣자마자 막 연잎을 사이로 막 질러가네요. 두 번째 붕어 나왔는데 자동빵입니다. 자동빵. 거의 뭐 씨가 팍 빨리 가는 걸 봤어요. 아까도 넣어졌구나. 붕어는 빵은 띠빵 나기 좋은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일단 들어가서 놀고 있어라, 형아랑. 음. 찬방찬방 한다. 아주 좌대가 찬방찬방해. 오케이. 아이, 안 크다. 옥수수. 그래도 붕어는 확실하게 해주는구만. 와, 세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세 번째 붕어. 저 지렁이 저거 아주 까파치고 난리 났네. 걸렸어. <laughs> 우미, 너는 놀고 있어라. 지렁이 안 되겠네. 사이즈 너무 작가네요. 자, 세 번째 붕어도 옥수수를 먹고 나왔는데 수심이 원체 얕으니까 전형적인 그 옥수수의 찌오름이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바대를 이렇게 쓰면은 철수할 때 진짜 불편한데. 가자, 욕망의 배치기다.
손목 아플 때는 무리해가지고 앞치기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발 앞에 풀 많이 없으면 배치기를 이용하든 아무튼 휘둘러서 던지든 그렇게 해야 돼요. 얘는 뭐 그냥 가라. 지렁이는 안 되겠어. 꼼지락 꼼지락 하긴 하네. 지금 망원경을 보니까 찌를 꼼지락 꼼지락 하는 건 보이는데 잔챙이들이 많이 있어요. 저기다가 이제 지렁이 넣으면은 뭐 난리 치는 거거든요. 이제 반마디를 갖고 노네. 갖고 놀아.
그래?
어.
어제는 뭐 미- 그저께 미쳤는가 보더라. 아홉 시, 여덟 시, 월척 막 이렇게 나오더라 계속.
이렇게 그렇게 잘 나올 때가 있더라니까 한 번씩.
그러니까 사점씩 째더라. 막 쫙 째갖고 <laughs> 한참 도망가.
어, 아, 아까 사십팔 칸에 거의 한 턱걸이 정도 되는 거 나왔는데, 오, 이 심이 엄청 얕구만.
어. 그래 일 미터가 저번에는 아버지가 처음에 갔을 때는 일 미터 지금보다 한 오, 육십 센티미터 더 깊었거든. 근데 물이 꽤 빼놔 물을.
치, 칠십 나와, 칠십.
그래요.
칠십에 저 멀리는 오십.
니 너 앉은데?
어, 물 많이 빠졌구만.
더 뺐네.
어.
엊그저께보다 더 빼버렸구만.
아무튼 그래서 재밌는데 고기가 잘 안 올게.
음. 시간 나면 연이나 좀 쳐.
연? 아, 그냥 해도 되겠구만, 왜.
<laughs> 가슴 장화 신고 집 가서 연, 연이나 좀 쳐라.
어.
자리나 좀 만들어봐. 저기 구탱이 쪽에.
아, 자리 만들어 놓으라고?
나 언제 날 잡아갖고 거기 연 한번 쳐보려고. 나 맨날 했던 자리 있거든. 저쪽, 니 지금 앉은 쪽 말고 학교 쪽으로 저기 모서리 쪽 있잖아.
어, 어, 어.
거기가 원래 포인트거든.
그래.
근데 지금 연이 다 덮어버렸거든.
음, 형아, 네가 쳐놔, 내가 할게. <laughs> 그래요.
에이씨, 그나 씨, 몇 시까지 하려고?
일단 예정은 셋 시인데 혹시 이쪽으로 지나가나, 형아, 너?
어, 글로 가려고?
음료수나 좀 사오라고.
그래, 알았어.
어. 방금 웃지도 않고 꺼내도 못. 어? 우와, 갖고 가, 막 갖고 가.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우와, 좋아, 좋아. <laughs> 우와, 이거 지 맘대로 놔줘, 그냥. 우와, 뭐, 너 뭐 미사일이냐? 와, 막. 아주 미사일이네, 미사일 그냥. 오, 예. 오, 예. 야, 치가 쫙 빨려가지고 막 들어가는 건데. 와, 황금색. 예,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좋네요, 진짜. 와, 진짜 황금색 이쁘다. 사이즈가 조금 되니까 뭐 지 맘대로 가는구나. 뭐가 계속 까불고 있네.
<laughs> 걸려 나오네. <laughs> 뭐가 계속 까불고 있길래 챘더니 붕어 재 까는 것이 옥수수 먹겠다고 그냥. 아, 작은 게, 작은 게 입질을 그렇게 하는구나. 옥수수가 딱딱하니까 쑥 못 넣고 그냥 계속 그 부드러운 데만. 아이고야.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오케이. 우와. 우와. 와. 아, 줄이 꼬였다. 자, 오랜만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사이즈 한 일곱, 여덟 치 정도 되는데, 어, 아가미가 오돌토돌한 게 이게 순놈이네, 순놈. 아따, 붕어 만나기 진짜 시간 오래 걸립니다. 한 마리씩 오는 게. 그래서 손맛 좋네요. <laughs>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형아 왔구만. 형아 왔어. 아빠 막걸리 한 병 다 먹었어. 꽐라대. 아, 이런. 아싸. 에이, 짤다, 씨. <laughs> 아, 근데 이런 거 한 마리 만나기도 되게 오래 걸리네.
강냉이 큰 거 안 되나?
커. 야,
그 팩, 팩에 게 잘 모르겠네.
친형이 응원 오니까 바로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여섯 치.
어, 방송 중이냐?
아, 진짜. 그래도 손맛 봤어. 나는 큰 거 두 마리 잡았어.
응. 아이스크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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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생겼대?
아, 뻘이 엄청나네, 여기. 이러고, 이러고 잠겨버려.
아, 마, 많이 나가서 그러구나. 나는 한 요만큼, 니거 그거 반칸, 삼분의 일 칸밖에 안 나가.
봐볼래?
이렇게 돼? 나 오천 잡았다니까?
월척, 월척급 두 마리 정도 돼. 월척급 두 마리. 예, 안 보이네, 흙 때문에. 이따 빼서 보여줄게.
어.
아, 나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덥네, 더워.
아이스크림 녹은 걸 막 집어넣어야 봐.
더워.
아, 많이 나간다. 내 거는 벽지 발판은 이제 지금 유리하는데 거기까지밖에 안 나가는데.
다리 엄청 빼놨는데 다 잠겼어. 완전 뻘이야, 뻘. 아까 찌를 완전히 올려가지고 가는데 안 나와도 돼?
음.
자끝이.
뭐 뱅에도반을 오인가? 사오인가 썼더만 꽂다 상타고. 못하고 저기가. 벽지들이.
아, 사팔칸으로 처음에 큰 거 잡았거든. 오, 채니까는 요러고 튀어올라. 그리고 왼, 오른, 오른쪽으로 싹.
나는 여기서 잡은 애가 점프하길래 개수인 줄 알았어. 붕어 걸더라고. 점프야, 점프.
아, 손맛 좋네. 보트 타고 저 연안에 붙여서 넣어도 이게 입질이 얼른 안 올 거야. 뜨문뜨문 올 것이야.
뭐? 저기, 저기서 고기 놀던 애잖아.
아이고, 나 여기 앉아 있어도 아빠가 거기까지는 안 올라온다는데 뭐 내가 잡아보니까. <laughs> 자, 이제 낚싯대를 하나씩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도 좀 더 짧게 낚시를 마무리하는데, 내일이 추석 연휴 시작되는 날이고 장도 좀 봐야 되고 하니까 조금 일찍, 한 시간 일찍 철수하겠습니다. 휘! 한 마리 월척 나온 줄 알았더니 이십구. 어, 너는 어째 불안하다? 이, 방금 놈이 이십구라서. 얘 뭐야? <laughs> 이십칠. 얘는 이십칠 나오네요. 아, 이십칠 점 오. 나머지는 더 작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어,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월척이 안 나왔네요. 월척이 나온 줄 알았더니.